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좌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14명 후보는 등록이 됐는데 세상에 나머지 11명이 탈락했어. 왜 탈락했냐? 서류 미비야. 도장 하나만 빠지거나 글자 하나만 틀리면 탈락이야. 서류는 딱 내 대통령 후보 등록할 때 서류가 요만큼이야. 이만큼. 한 장 한 장 쌓인 게 1m 뭐 얼마 정도 돼요. 인형신고라는 게 있다고. 각 지구 지역에 인형신고까지 합치니까 1m 50 정도 돼. 내 키만큼은 안 돼, 서류가. 그래서 차에다 실어야 돼. 한 차를 싣고 가야 되는데 그거 일일이 선관위 직원들이 검토해요. 틀린 게 하나 있네. 그 대통령 후보가 장난이 아닙니다. 대통령 후보 내가 3번 해봤잖아. 그거 한 번 하는데 들어가는 노력이 석 달 동안 준비해야 돼요. 3개월간 그 서류를 다 준비해야 돼. 무슨 전과 기록 나오는 데는 열흘 걸리지. 그죠? 한 번만 사기 전과 있으면 대통령 못 나가요. 응? 아, 전과가 교통사고, 나도 교통사고, 교통 위반 전과. 나도 교통위반 전과 아니야. 이런 전과나 선거법 위반 전과는 아예 대통령 선거에 10년 동안 못 나가는데 나는 선거법 위반 전과가 하나 있잖아. 그거 덮어 쓴 거지. 그 다음에, 내가 인기가 있다 보니까 선거법 위반으로 잡아넣었잖아. 뭐 명예훼손 사면서. 그런데 사기꾼 전과, 도둑놈 전과, 무슨 강간 이런 거는 한 번만 있으면 출마 자체가 안 돼요. 영원히 안 돼요. 선거법은 10년 동안 못 해요. 그래서 내가 10년간 못 나갔잖아. 그렇다니까? 선거법 위반은 10년. 내가 2017년에 나오고 나서 지금까지 못 나갔잖아. 그래 이분이 기회가 와서 등록이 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전과가 10번 있다. 이명박은 전과가 17개인가 그렇잖아요. 그래도 나갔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건설업을 하다 보니까 건설회사 대표니까 전과가 자꾸 있죠. 그런 거는 해당이 안 돼요. 사기. 남한테 돈을 안 줬다든지 무슨 이게 있어야 대통령을 못 나가요. 그러니까 대통령 나갈 사람은 행동을 너무 조심스럽게 살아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대통령을 목표로 어릴 때부터 해놓으니까 모든 행동을 통제해야 돼. 남하고 고소가 되거나 이래가 사기가 되거나 이러면 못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 목적이 어릴 때부터 있었으니까 행동을 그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한 번도 도둑질이나 사기나 아무리 배가 고파도 빵 한 개를 훔쳐 먹을 수가 없는 거야. 그 기록이 있으면 대통령 못 나가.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저 대통령 후보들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나 이런 사람들요, 그런 나쁜 전과는 없어요. 나쁜 전과 있으면 대통령 못 나가. 이제 이해가죠? 네, 그래서 내가 전과가 뭐 있다. 그거는 전과가 아니고 벌금 전과, 교통위반, 속도 위반 이런 거. 알겠죠? 아니 무슨 뭐 사고가 났다든지 뭐 중앙선을 침범했다든지 이런 거 있으면은 전과가 되겠지. 그러나 그런 건 없는데 벌금 전과야. 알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후보가 이 14명은 등록이 됐어. 그죠? 허경영은 어디서? 기호 6번이잖아. 그럼 이 사람들은 몇 달 전부터 기호가 있어. 왜? 국회의원 숫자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한 명이야. 이 오준호는 한 명이에요. 기본소득당 국회의원이. 여기는 3명, 여기는 6명. 그죠? 여기는 100명, 뭐 여기는 180 몇 명. 에? 뭐 자기들 친세력들까지 해서 한 200명. 뭐 이런 정도로 이 기호가 1번, 2번, 3번, 4번, 5번에 정해져 있어요. 그 다음 여기 내부터는 기호가 없어요. 이게 그저께 나오는 거야. 몇 명이 등록하냐에 따라서 이 기호들이 6, 7, 8, 9, 10. 그래도 이 중에서 이 기호가 6번이 됐다는 거. 그죠? 다행이죠? 네. 그래서 여기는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무소속은 기호를 어떻게 정하냐? 가나다 순이야. 국가니까 맨 앞에 나오지. 이게 내가 기호가 한류당이었으면 여기 가는 거야. 한국 혁명당이었으면은 나는 14번이 되는 거야. 이제 이해가죠? 예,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국가를 혁명당에서만 14번으로 가야 돼. 맞죠? 혁명당에서만 14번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앞에 국가를 붙였어. 국가를 붙여놓은 거예요. 경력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까. 그래서 국가를 딱 붙여놔니까 얘들이 내 앞에 갈 수가 있나?
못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나마 여기서도 치열한 머리 전쟁이 일어난 거지. <laughs> 보이죠? 몇 명 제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을 제낀 거야. 이제 알겠죠? 예. 그래서요, 당명도 어렵게 국가가 왜 붙었어? 이러죠? 그거는 이유가 있다는 거. 기억을 붙여야 되는데, 제일 좋은 거는 가짜야. 아야 의여니까. 가자. 가자 혁명당. 알겠죠? 그러면 내보다 앞에 가는 사람은 없어. 맞죠? 오자 혁명당. 그러면 저 뒤로 가는 거예요, 그냥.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요게 머리싸움이야. 가자 혁명당 좀 이상하잖아. 국가혁명당 괜찮지만은. 자, 이리 와봐요. 천사님, 가자 혁명당으로 국가혁명당 이름 바꿀까요?
천사님, 가자혁명당을 국가혁명당으로 바꿀까요?
이게 안 되는 거야. 국가혁명당으로 이름을 할까요?
국가혁명당으로 이름을 할까요?
그죠? 천사님, 그냥 혁명당으로 할까요?
천사님, 그냥 혁명당으로 할까요?
잘 보세요. 그냥 정한 거 아닙니다. 절대 혁명당으로 하지 말래. 국가를 붙이래. 맞죠? 국가혁명당으로 할까요?
국가혁명당으로 할까요?
힘이 확 들어오죠?
네네.
이거는 국가혁명당으로 해야 된다는 거야. 맞죠? 그냥 한 게 아니에요.
허경영을 20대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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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